Hey! What the fuck? Why? 6마나 광기도 쓰시네? 광기랑 빛의 섬광을 들고 가네요. 굉장히 수비적인 멀리건이에요. 아까 전에 잠깐만, 훔치기 도적이면 아까 이 친구가 그랬죠?
육신은
어떻게든 탈진까지 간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.
영원.
못 가요.
얼마 정도로
탈진을 갈 수 없어요. 첩보를 20장씩 막 쳐넣을 거거든요?
정말이 다가온다.
엘레크에다가 첩보만 해도 몇 장이야? 첩보 2장 쓰는데 게다가 요즘에. 아 근데 여기 탈진이 좀 빠르니까 하카를 넣은 다음에 조금 맞아주다가 전설로 바꾸면 또 여기가 이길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여기가 공격해야 될 것 같아. 이따가부터는. 지금은 여기가 압박받고 있는데 결국에 기사가 공격해야 돼요. 매치 자체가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것도 안 쓰네? 드로우를 그냥 안 해버리네?
이건 내 거다.
뭐지?
오, 이것도 내 거다.
혹시 정말 탈진까지 보기 위해서 끝까지 안 쓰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? 독리학습. 일단 출발은 무난해요. 출발은. 그리고 이거 안 쓴 이유는 그냥 단지 동전 진리학습으로 힐을 해야 되니까 오버힐이 아까웠던 것 같아. 그래서 안 쓴 듯. 칼부투. 여기까지는 사실 의미가 없어. 한 8마나까지는 무난하게 갈 거예요. 어? 4등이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그러면 평등 카이사 하려면 10마나 필요하네? 평등 해놓고 카이사로 죽이려면? 자, 10장 들어갔고요. 탈진이 9장 멀어졌죠? 본인 21장. 기회 드릴게요. 다른 사람이랑 할래요?
Job's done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건 좀 카운터인 것 같아. 이건 제가 인정해주는 부분이에요. 카운터인 것 같아요. 보고. 자, 서렌했으니까 말하는 건데 앵간한 덱들은 전부 반반 갑니다. 앵간하지 않았나요? 저 앵간하다는 표현이 정말 얄궂다. 어떻게 시비를 못 걸겠네?
구독 왜 했어?
앵간하다고 써놔서.
너무 좋아.
드루 앵간하나요?
그 상대는
토큰들은 또 앵간한 덱이 아니야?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이 정도면 앵간이지? 근데 야, 이런 건 좀 배워야겠다. 평등을 들고 가시네요? 나는 드루랑 할 때 평등 안 들고 가거든. 4평등을 들고 가네? 아니 내가. 그러니까 이게 잘 통하면 배운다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가져가서.
오늘은 뭘
애매하네. 힐드룬가 토큰드룬가? 뭐지? 하이브일 수도 있고.
고통이 나를 부른다.
여기가 이제 분수령. 드루가 뭐하냐? 뭐야? 야생의 징표 써요 요즘에? 저 2만원짜리 기본 카드? 뭐냐 이거? 이러고 영능이라고? 뭐야 이거? 흑수저 토큰. <laughs> 흑수저 토큰 노루. 지는 거 너무 좋은데? 옛날에 빅기사 같아. 그쵸? 옛날에 빅힐기사. 다시 부활했다. 근데 옛날 힐기사는 컨트롤을 잘 막았거든요. 광평 때문에. 이제 6마나에 막을 수 있어. 그래서 존나 구린 것 같아. 근데 이것보다 더 구린 건 얘 카드야. 왜 자꾸만 영능을 섞는 거지? 토큰 두른데? 그러게, 이 덱을 어떻게 14급을 갔냐? 16급 요즘에 빡센데? 잘하는 사람 많아가지고. 아니야, 이게 다가 아닐 거야. 드루이드 세질 거예요 이제. 그치? 또 영능이야? 너 자꾸 2마나로 뭘 안 해? 뭐 없냐 너? 매턴 2마나씩 없어. My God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동전도 여기 있어. 그럼 얘는 7만화라서 8만화짜리 그것도 못 깔아. 이 5개 나오는 거. 휘두레 이거는 해라. 조경작업. 야! 조경작업 해 이 새끼야. 너 못 이겨 그거. 네 번째야 네 번째 너 임마. 여기는 티리온 나가.
정치에 신념을 바치고
여기 동전 티리온 하고 있는데 영능 4번 찍었어 지금. 오케이, 나무 깔고. 핸드 터지네요 쓰면.
뭐? 나를 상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종마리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나는 종마리 던졌을 것 같아. 저는 어떻게 했을 것 같냐면 정리 안 하고 종마리 냈을 것 같아.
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났군.
영치치고 종마리.
여긴 우리 숲이야.
오, 좀 센데? 근데 막을 게 워낙에 많아가지고 아직도 유리하긴 한 것 같아요.
불장난 좋아하냐?
여기다 파멸의 예언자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Hey! What the fuck? Why? 왜 안 내? Oh my god! Oh my god! 야, 이거 조졌는데? 왜 안 냈지? 아, 이거 냈으면은 너무 깔끔 승리였는데 괜히 돌아가게 생겼네? 아, 죽어 이거. 아이고 20? 야, 보드시면 안 돼요 이거. 정리하셈. 2, 4, 8. 아니, 죽은 것 같아. 그치? 이거 안 죽을 수 있나? 18인데 여기 이게 8이고 10대만 있으면 되는데 토끼 하나 있고. <laughs> 상대방이 사기를 많이 치네요.
반갑네.
드루이드 진짜 사기. 근데 파멸의 예언자가 진짜 사기긴 한데. 아, 아니다. 참자. <laughs> 앵간한 덱들은 전부 반반 갑니다. 오케이, 잘할 경우. 아, 파멸의 예언자를 낼 경우 반반 인정. 그거 이거 안 내면은 반반이 못 가네. 파멸에서 냈으면 반반 갔을 텐데.
Round and round we go, losing self-control. I keep telling myself, but I don't wanna let you know. Is this what we become? Strangers on the run, looking for something, chasing the sun.